자, 124페이지 2차 방정식 연습문제 오늘 step 1 하겠습니다. 자, 이 단원은 근과 계수 관계, 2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 물어보는 문제들. 일단 개념은 이거죠. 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근과 계수 말 그대로입니다. 자, 주어진 방정식이 있다. <clears throat> 두 근의 알파 베타. 그럼 똑같죠 뭐. 두 근의 합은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2. 알파 베타 곱은 3. 합곱 나오면 항상 선생님이 곱셈 공식이랑 연결된다고 그랬어요. 그죠? 곱셈 공식 또는 인수분해랑 항상 연결된다. 자, 1번 뭐 대놓고 합 물어보는 거네. 네, 대놓고 합은 2. 자, 2번은 알파 더하기 1, 베타 더하기 1 곱이다. 당장 이걸 여기서 뭐 합곱을 이용할 수 없으니까 전개를 하는 거죠. 뭐. 쭉 전개해 보면은 알파, 베타 곱 모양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알파, 베타 딱 합 생기잖아, 그지? 그 다음에 1. 그래서 전개만 해주면은 곱도 있고 합도 있더라. 계산하면은 곱은 3이고 합은 2. 그래서 2 되겠습니다. 자, 이거 이제 곱셈 공식이죠. 합곱 가지고 차 제곱 구하는 거. 머릿속에 공식 지나가야 돼. 머릿속에. 차의 제곱은, 자, 공식 다시 암기하면서 합의 제곱에다가, 그죠? 뭐죠? 4 알파 베타를 빼주는 거다. 그래서 합, 곱 또 나와 있잖아. 그래서 합은 2니까 제곱하면 4, 곱은 3이니까 3, 4, 12. 그래서 마이너스 8이 된다. 그 다음 4번도 고등수학 과정에서 가장 유명한 곱셈 공식이죠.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자, 합곱으로 곱셈 공식. 이게 합이면 무조건 합을 가지고 해야 돼. 합의 세제곱에다가, 자, 공식 같이 암기합니다. 이렇게. 그럼 또 봐봐요. 합곱 딱 나와 있잖아. 합 나와 있고 곱 있고. 대입만 하면 되지 뭐. 자, 합은 2니까 세제곱은 8. 3 곱하기 곱은 3. 합은 2. 뭐야, 3, 3은 9, 2, 18이니까 마이너스 10이 되니까 이렇게. 자, 분수의 합이다. 분수의 합도 당장 여기서 합곱은 없으니까 일단 분수를 정리해야 되는데, 뭐 분수 정리하는 거는 뭐다? 네, 통분이죠, 통분. 자, 알파 베타 분모 두 곱으로 통분을 하면은 여기는 베타를 곱해지고 알파 곱해지는 거니까 결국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보세요. 또 곱 나와 있잖아. 또 여기서도 이거 중학교 과정에서 매우 유명한 곱셈 공식이죠. 제곱 더하기 제곱. 이것도 합의 제곱을 이용하면은 2알파 베타를 빼주면 된다. 여기도 봐봐. 곱, 합. 진짜 너무 대놓고 곱셈 공식 이용하라는 거지 뭐. 자, 분모 합곱은 3, 합은 2니까 제곱하면 4, 3, 2, 6 하면은 마이너스 3분의 2입니까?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해서 곱셈 공식까지 연결된다. <clears throat> 자, 공식 혹시나 까먹은 거 있으면 다시 암기하시고요. 제발. 자, 109번도 2차 방정식 두근 알파 베타, 두근 알파 베타. 일단 생각도 하지 말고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2분의 k, 두 근의 곱 a분의 c, 2분의 그죠? 두 근 알파 베타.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또 요 분수의 합이 5가 나와 있다. 방금 요 곱셈 공식 했던 문제랑 비슷하네. 또 분수의 합이니까 이것도 일단 통분하자. 요거는 알파 베타의 곱으로 통분하면 되죠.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곱으로 통분을 하고, 그럼 얘는 베타 제곱, 알파 제곱이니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또 분모 자체는 제곱 제곱이지만 어쨌든 알파 베타 곱의 제곱인 거니까 분모는 곱이 얼마니까? 곱이 2분의 1. 또 분수네. 분수니까는 우리가 이 분수인데 또 분수가 들어가니까 이걸 나눗셈으로 바꿉시다. 자, 분자 나누기 분모, 분자 나누기 분모, 분모를 알파 베타 곱의 제곱을 할게요. 이렇게. 아, 이러면 일바에는 어차피 이게 등식이니까 양변의 분모를 곱합시다. 아, 그게 좀 편하겠네, 그지? 양변의 분모를 곱해주면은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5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그래야 분수가 안 생기니까. 자, 이것도 곱셈 공식이죠. 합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는 5 제곱 제곱의 곱은 곱의 제곱이니까 2분의 1 제곱하면은 바로 4분의 1, 그지? 자, 또 합 2분의 k 대입합시다. 2분의 k 대입해서 제곱을 하면은 4분의 k 제곱 빼기 곱자리가 2분의 1이니까 2를 곱하면 1, 그러면 4분의 5. 그래서 이제 k값 방정식을 풀 수 있겠죠. 어떻게 양변 4 곱하고 할까? 양변 4 곱하면은 k제곱은 4 곱해주고 4 곱해서 넘어가서 9 됩니까? K제곱은 9. 그래서 k값이, 네. 여러분 풀마 빼먹지 마시고 k값이 이렇게 풀마 3 두 개 생긴다. 그죠? 자, 근과 계수 관계 곱셈 공식, 요거 세트.
자, 나머지는 마무리는 계산. 자, 그 다음 110번 갑시다. 자, 110번도 2차 방정식 두 근 나왔네. X제곱 ax 플러스 b는 0. 요거의 두 근은 알파 베타라고 했고, 방정식이 또 하나 있네? X제곱 bx a는 0. 요놈의 두 근은 뭐라고? 알파 더하기 1 한 근이고 베타 더하기 1 한 근이다. 구하는 게 4제곱 더하기 4제곱이네? 알파 4제곱, 베타 4제곱. 뭔가 이 구하고자 하는 식을 또 가만 쳐다보면은 4제곱 더하기 4제곱. 이것도 뭔가 여러분들 또 앞에서 배웠던 것 중에 또 곱셈 공식이랑 연결되는 거 알 수 있겠습니까? 자, 우선은 또 두 근의 근과 계수 관계. 자, 첫 번째 두 근 알파 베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 두 근의 곱은 b. 근데 방정식이 또 있어. 요 두 번째 또 근이 요거 두 개 있고 계수가 이렇게 또 쓰는 거죠. 뭐 근계수 관계. 자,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1이 근이고 베타 더하기 1이 근이고 그 두 근의 합은 요 식에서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b가 되겠지. 그 다음 또 두 근의 곱 알파 더하기 1 요게 한 근, 베타 더하기 1 요게 한 근, 둘이 곱한 게 a분의 c. 그래서 식이 총 4개고 문자도 알파, 베타, AB 문자 4개. 자, 정리하는 겁니다. 이제 결국은 또 합곱을 이용하는 거야. 합곱. 합은 마이너스 a고 곱은 b고, 그지? 요 식에 보니까 여기 알파 베타의 합 모양이 있죠? 알파 베타의 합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파 베타 합은 마이너스 a로 바꿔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아까 했죠? 이거 쭉 전개해 보면은 곱 생기고 알파 베타 합 생기고 그 다음에 더하기 1 이렇게. 그래서 요 곱을 b로 바꿔주고 요 합을 마이너스 a로 바꿔줘서 전부 다 a와 b에 대한 식 두 개로 정리를 합니다. 자, 위에 것도 할게. 요거부터 정리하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a고 1, 1 더하면 2란 말이야. 이때 이제 문자를 문자끼리 보낼게. 마이너스 a를 이항을 시켜주면은 a 더하기 b는 여기 남는 게 2가 남지, 그지? 이렇게 남고. 자, 요것도 정리합시다. 문자끼리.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a인데 이항해서 넘어가면은 2a. 자, 요 플러스 b도 이항할게요. 넘어가면은 빼기 b. 그러면은 여기 남는 게 1 이렇게 남는 거지. 뭐 딱 봐도 연립방정식이죠.
자, 계산합시다. 덧셈을 하면은 3a, b 날라가고 3. 그래서 a는 1. A가 1이면 b는 1. 그지? 그래서 a, b 값을 이렇게 각각 구할 수가 있다. 근데 뭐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지금 ab가 아니고 알파 4제곱, 베타 4제곱. 그러면 자 봅시다. 두 번째, a가 1이라는 소리는, 여기 있죠? 알파 더하기 베타 두 근의 합은 a가 1이니까 마이너스 1인 거고, b도 1이니까 1 집어넣으면은 알파 베타도 곱도 1이더라. 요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근의 합과 곱값을 이제 실제로 구했다. 자, 이제 이거 가지고 4제곱까지 가야 됩니다. 4제곱. 자, 4제곱까지 가려면은 곱셈 공식 써야 되겠죠. 일단 제곱 더하기 제곱을 먼저 구한다. 그지? 제곱 더하기 제곱. 4제곱까지 한 방에 가기 힘드니까. 이것도 방금 여러 번 했어요. 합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 자, 합은 마이너스 1. 제곱하면 1. 곱은 그냥 1. 그래서 빼기 2. 그래서 제곱 더하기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다. 또 제곱 더하기 제곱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4제곱 더하기 4제곱 구하고 싶은 걸 구할 수가 있겠죠. 자, 마무리. 4제곱 더하기 4제곱은 이 4제곱이라는 거는 제곱의 제곱으로 볼 수 있고 베타 4제곱도 제곱의 제곱으로 볼 수 있으니까, 그지? 그래서 이것도 제곱, 제곱의 합이다. 제곱, 제곱의 합. 그래서 이것도 알파 제곱과 베타 제곱의 제곱을 한 거에다가 필요 없는 걸 빼주면 되겠죠? 자, 빼줄 때도 요 공식 그대로 가는 겁니다. 두 개를 빼는데 누굴 빼냐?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그죠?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곱을 두 개를 빼줘야 된다. 자, 여기서는 요 바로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의 합은 앞에서 구해놓은 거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마이너스 1. 그래서 마이너스 1인 거 제곱을 하면은 똑같이 1. 요것도 했었죠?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곱은 곱의 제곱이니까, 곱의 제곱이니까 요것도 1 됩니다. 그래서 빼기 2를 하니까 뭐야? 답은 마이너스 1 되네. 이렇게. 자, 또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합곱, 그리고 마지막 곱셈 공식까지. 4제곱 더하기 4제곱, 요거 곱셈 공식 구하는 방법. 제곱 제곱을 먼저 구하고 그거를 다시 또 제곱을 해서 필요 없는 걸 뺀다. 오케이. 자, 계속 곱셈 공식이랑 연결되고 있으니까 공식을 잘잘 외워야 돼요.
자, 그 다음 111번 x제곱 <clears throat> k-2x 더하기 9 빼기 k는 0이 있다. 여기서는 두 근 알파 베타는 아닌데 두 근이 연속하는 정수다. 두 근이 연속하는 정수다. 연속하는 정수. 이거 우리 중학교 1학년 과정할 때 되게 많이 했어요. 연속하는 정수다. 두 근이 연속하는 정수다. 그러면 두 근의 이런 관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이제 일단 근을 일단 정확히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문자로 잡는 거죠. 문자로 잡는데 연속하는 정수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한 근을 알파라고 잡으면은 다른 한 근은 알파 더하기 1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지, 그지? 아니면 작은 놈을 알파 빼기 1로 잡고 큰 거를 알파 이렇게 잡아도 됩니다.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한번 잡아보자, 두 근. 자, 그럼 또 두 근 잡았어? 너 또 이제 두 근 잡았어? 그럼 또 뭐 해야 돼? 네. 두 근의 근과 관계 합. 알파와 알파 더하기 1. 두 근의 합은 요 식에서 마이너스 a분의 b k 빼기 k. 두 근의 곱 알파와 알파 더하기 1. 두 근의 곱은 식에서 a분의 c니까 이렇게 식을 두 개 쓸 수 있다. 자, 항상 생각해야 돼요. 자, 식은 두 개다. 문자가 알파, 베타, 알파랑 k 두 개다. 아, 그럼 연립방정식으로 구할 수 있다. 자, 알파도 있고 k도 있는데 여기는 이제 알파 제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식을 정리할 때 일단 k를 먼저 없애주는 게 좀 편하겠지, 그지? 그래서 일단 정리를 좀 할게요. 자, 요거 정리하면은 2알파, 그 다음에 더하기 1인데 마이너스 2가 넘어오면은 플러스 3은 마이너스 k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지? 자, 밑에 거는 뭐 이렇게 분배 법칙 해볼까요? 분배 법칙 해보면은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는 9 빼기 k. 그래서 문자 두 개, 식 두 개, 연립방정식인데 뭐 제곱이 있으니까 조금 까다롭긴 해. 중학교 과정에서는 제곱이 없었기 때문에. 자, 그렇지만 연립방정식의 기본은 문자를 줄여나가는 게 목적이야. 문자를 줄여나가는 거. 알파를 없애기는 좀 힘드니까 여기 딱 보세요. 마이너스 k 똑같잖아, 그지? 그래서 이걸 한 방에 두 식을 뭐 해주면은 빼버리면은 마이너스 k가 날아간단 말이야, 그지? 자, 뺄 때 어떻게 뺄까? 밑에서 위에 걸 뺄게. 밑에서 위에 걸 빼면은 조금 쉽겠지. 여기서 이걸 뺄게요. 자, 그래서 알파 제곱 그대로 있고 알파에다가 2알파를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알파.
아, 이 9를 미리 이항을 하고 빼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럼 미리 이항을 합시다. 그냥 뺄게요. 이항을 하자. 그럼 9 이항을 하면은 마이너스 9는 이렇게 되겠지. 그지? 9를 미리 이항을 합시다. 자, 그래서 밑에서 위에 거 마이너스 9에서 3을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12하고 는 0 이렇게. 그래서 k를 없애 소거를 하고 나니까는 이렇게 알파에 대한 2차 방정식. 이건 인수분해 되죠? 알파 빼기 4, 알파 더하기 3. 그래서 알파 값이 4 또는 마이너스 3이 나오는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k 값입니다. 그래서 k 값은 알파가 4일 때 k 값은 알파 값 4를 이 두 식 중에 아무데나 대입을 하면 되겠지. 위에다 할게요. 대입하면은 4, 2, 8 더하기 3 마이너스 k가 11이니까 k는 마이너스 11 나올 거고요. 알파가 마이너스 3이면 마이너스 3을 대입을 하면은 마이너스 6 더하기 3 하면 마이너스 3인데 마이너스 k니까 그래서 k는 그냥 3 이렇게. 그래서 k 값도 이렇게. 자, 연속하는 두 정수다. 두 근이. 그래서 두 근을 이렇게 문자로 잡고 마찬가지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합곱. 근데 마무리는 연립방정식이에요. 연립방정식 기본 계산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112번. 항상 마무리는 계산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잘해야 됩니다. 실수 없이. 112번. 자, 2차 방정식이 있고 두 근 알파 베타. 그 다음에 새로운 놈을 두 근으로 한다. 알파 제곱 베타분의 1. 좀 복잡하네. 요 놈과 베타 제곱 알파분의 1. 얘랑 얘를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을 세워보라. 2차 방정식 세우기. 일단 뭐 근과 계수의 관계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고. 첫 번째, 두 근의 합. 자, 이제 지겹다, 그죠? 하도 많이 나오니까. 두 근의 곱. 자, 써놓습니다. 자, 그 다음 개념은 2차 방정식인데 두 근이 나와 있을 때 두 근 가지고 식 세우기. 개념은 이 개념이죠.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 세우기. 자, 인수분해로 식을 세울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하는 방법이 바로 갑시다. 일단 x제곱, 두 근의 합의 x의 계수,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가 x의 계수로 들어가는데 부호를 바꿔 들어가 있다는 거니. 그 다음에 상수항 자리는 두 근의 곱을 그대로 써주면 된다. 그리고 방정식 때문에 이거 는0 빼먹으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요 개념으로 2차 방정식을 인수분해 1을 이용하지 않고 합곱을 이용해서 바로 세울 거다. 자, 근데 요 문제에서는 근이 누구냐? 아, 복잡합니다. 요 놈과 요 놈이 두 근이야. 그래서 우선은 요 두 근의 합을 먼저 구한다. 자, 알파 제곱 베타분의 1 요 근과 베타 제곱 알파분의 1 요 두 근의 합을 먼저 구하자. 자, 또 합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합곱 이용해가지고 또 곱셈 공식으로. 자, 짝짓기 알파 제곱 베타 제곱. 하도 많이 나왔죠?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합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 자, 그 다음은 분수끼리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통분 알겠죠? 알파 베타로 통분하면은 얘는 알파, 얘는 베타가 곱해지는 거니까 분자가. 자, 이제 대입해서 계산만 하면 되지 뭐. 전부 합, 합, 곱, 곱, 다 나오게 돼 있어요. 자, 합은 얼마야? 3. 3, 3은 9 빼기 곱은 1, 2. 자, 곱은 1, 합은 3. 9 빼기 2 더하기 3, 9 빼기 2 더하기 3, 아, 10이네. 그래서 두 근의 합은 10이다. 아직 끝난 게 아니네. 귀찮죠, 그죠? 곱도 구해야 돼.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분의 1 요 한 근과 베타 제곱 더하기 알파분의 1 요 두 근의 곱도 구해야 된다. 좀 귀찮습니다. 자, 어떻게 전개하는 게 좋겠죠, 그죠? 자, 전개하면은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요렇게 전개하면은 알파 하나 약분되어서 알파, 요렇게 하면은 베타 하나 약분되어서 베타, 그 다음 분수끼리 곱하면은 이렇게. 자, 의외로 전개를 하고 나니까 바로 합, 곱 모양들이 그냥 바로 생겼네요, 그지? 그래서 요 곱은 곱의 제곱이니까 곱이 1이니까 어차피 1, 합은 3, 곱은 1, 계산하면은 5. 그래서 합도 구했고 곱도 구했다. 자, 마무리. 그래서 일단 계수 1로 잡으면 x제곱 합이 10이다. 그냥 10x? 아니죠. 마이너스 10x. 항수항은 5 그대로. 그래서 이렇게 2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을 두 근의 합곱으로 직접 세울 수 있다. 그지? 그럼 이제 AB 값도 구해지겠죠. 자, step 1의 마지막 113번.
자, 또 얘기합니다. 마무리는 계산을 잘해야 돼요. 다 알아도 계산해서 틀리면 결국 안 됩니다. 자, 유리수 AB. 2차 방정식이 있는데 한 근이 나와 있어요. 2 빼기 루트 3이 한 근이래. 또 다른 2차 방정식 두 근의 차의 제곱을, 아이고 많이 복잡하다. 자, 새로운 방정식 bx 더하기 a는 0. 두 근의 차의 제곱을 구하시오. 자, 우선 이 문제에서 개념은 이겁니다. AB가 있는데 왜 하필 유리수라고 했을까? 그죠? 실수 AB도 아니고 그냥 AB도 아니고 하필이면 왜 유리수라고 했을까? 그지? 그게 중요합니다. 자, 이런 2차 방정식이 있는데 1도 유리수, A도 유리수, B도 유리수. 모든 계수가 유리수다. 모든 계수가 유리수인데 어라 하필 한 근이 무슨 근이냐? 그죠? 루트가 있는 무리수 근이야. 계수는 다 실수인데, 계수가 다 유리수인데, 2차 방정식의 계수는 다 유리수인데 한 근이, 예를 들게요. 한 근이 얘처럼 2 빼기 루트 3, 한 근이 무리수근이다. 계수는 유리수인데 근이 무리수다. 그러면 항상 요 근, 무리수근과 항상 짝이 있다. 그죠? 항상 같이 다니는 짝이 있다. 하나의 세트다. 그지? 그게 누구냐? 루트의 부호를 바꾼 겁니다. 2 더하기 루트 3. 요 두 근은 항상 세트다. 요거, 그지? 계수가 뭐일 때도 계수가 실수 계수인데, 그죠? 모든 계수가 실수인데 어떤 한 근이 무슨 근이면은 허근이면 2 플러스 뭐 3i 한 근이 허근이면 요 놈도 항상 짝이 세트가 있다. 다른 놈은 누구다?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꾼 거 켤레 복소수 항상 세트다. 자, 이거는 2차 방정식뿐만이 아니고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 앞으로 배울 텐데 그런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에서도 이런 성질이 항상 성립합니다. 계수가 유리수인데 하나가 무리수야? 그러면 항상 세트로 존재해. 두 개가 항상. 이것도 마찬가지. 계수가 실수면은 요 두 허근은 켤레 복소수는 항상 같이 다녀야 돼. 근이 같이 방정식이 근이 돼야 된다. 자, 그래서 이 문제도 자, 유리수 계수인데 한 근이 나와 있어. 그래서 2 빼기 루트 3이 한 근이면 누구도? 누구도? 2 더하기 루트 3.
자, 그럼 두 근이 직접 구해진 거야. 숨어 있는 걸 찾았어. 자, 그럼 또 두 근 나왔으니까 뭐하냐? 두 근의 합곱, 근과 계수의 관계. 자, 요 식에서 두 근의 합은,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인데 실제 두 근의 합은 4 되는 거지. 그래서 a 값이 바로 나와요. A 값이 바로 나옵니다. 막 근이 있다고 해서 이걸 막 대입을 하기보다는 훨씬 쉽게 구할 수 있다. 자, 두 근의 곱을 구하시오. 이 식에서 두 근의 곱은 a분의 b니까 b. 실제 두 근을 곱하지 뭐. 너무 쉽잖아. 합차니까. 4 빼기 3 해서 b는 1. 그래서 ab 값이 구해집니다. 자, ab 구한 걸 가지고 새로운 방정식. 그대로 대입을 하지 뭐. B 자리에 1, A 자리에 마이너스 4. 이 2차 방정식에 뭘 구할 거냐? 두 근의 차의 제곱을 구하래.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두 근의 차의 제곱을 구하시오. 차의 제곱. 와, 이거 실제 두 근을 어떻게 직접 구해? 어떻게 뭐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으로 직접 구해? 뭐 직접 구해서 뭐 두 근을 빼고 뭐 제곱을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렇지만 조금 이제 우리가 조금 있어 보이게 우리가 배운 걸 써먹으면은 일단 두 근을 직접 구하기보다는 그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잡자. 요거 고급 스킬입니다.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잡자. 그러면 또 여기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잡았을 때 합곱을 또 쓸 수가 있는 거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1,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4. 그래서 두 근의 합곱 이용하고 구하고 싶은 게 이거야. 두 근의 차의 제곱, 두 근의 차의 제곱. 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잡았으니까 두 근의 차라는 거는 알파 빼기 베타, 그지? 알파 빼기 베타. 그 놈을 뭐 한 거냐? 제곱을, 이걸 구하래, 이거. 이거 또 봤잖아. 차의 제곱을 합곱 가지고 구하는 거예요. 대놓고 또 곱셈 공식 쓰라는 거지. 합의 제곱에다가 4알파 베타입니다. 빼기. 그러면 이제 대입만 하면 훨씬 쉽잖아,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1 대입해서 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4를 대입을 하면은 플러스 16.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근과 계수관계를 이용을 안 하면은 실제 이거를 막 근의 공식을 써가지고 x는 2a분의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 루트 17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막 근의 공식으로 두 개를 구해서 그거 두 개를 또 빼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근의 공식보다도 오히려 근과 계수의 관계랑 이 곱셈 공식을 이용하면은 훨씬 계산이 쉬울 때가 많다. 그죠? 루트가 안 생기잖아, 그지? 자, 여기까지 근과 계수의 관계 연습문제 step 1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내용들은 선생님 설명 참고해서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봐야 된다. 알겠지? 수고하세요.